안녕하세요. 마루의식탁입니다. 오늘은 제과 제빵의 기본 중 하나인 가루를 체치는 이유와 과학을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이 빵이나 쿠키를 만들 때 체치는 작은 행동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고 계셨나요? 가루를 채친다는 것은 밀가루와 공기를 섞는 작업입니다. 채로 가루를 치면 작은 덩어리가 풀리면서 밀가루 사이사이에 공기가 들어가죠. 이렇게 하면 반죽의 질감이 더 부드럽고 균일해집니다. 과학적으로는 이 과정에서 밀가루의 입자 간 마찰을 줄이고 글루텐의 형성을 더 균일하게 돕습니다. 공기가 더해진 밀가루는 반죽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반죽에 이스트가 들어가면 이스트가 배출하는 이산화탄소가 공기와 결합해 더 잘 팽창합니다. 결과적으로 빵이 더 폭신하고 균일하게 부풀게 됩니다. 쿠키나 케이크에서도 비슷한 효과를 얻을 수 있죠. 만약 가루를 체치지 않고 바로 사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밀가루에 남아있는 덩어리가 반죽에서 섞이지 않아 결과물이 고르지 못합니다. 또한 밀가루가 충분히 산소를 얻지 못해 반죽의 탄성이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특히 가벼운 케이크나 머랭 기반 디저트는 실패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작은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채를 치는 단순한 행동이지만 그 효과는 빵과 케이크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제 여러분도 가루를 체치는 이유와 그 과학적 원리를 알았으니 꼭 실천해보세요. 오늘도 맛있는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과학과 제과 제빵의 만남, 마루의 식탁에서 다음에 또 만나요.